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도면을 한번 그려볼게요. 사이즈는 80, 130, 80 이렇게 지정을 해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도면을 그리기 전에 내가 지금 작업하는 창에 단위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실컷 만들었는데 알고 보니 픽셀로 작업을 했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이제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단위를 확인을 하시고 내가 입력하는 숫자가 몇인지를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실제 생산에 들어가기 전에 프린트를 해서 한번 접어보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저는 우선 80mm, 130mm, 80mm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번에는 이제 윗면, 아랫면 똑같이 오픈형으로 제작을 했다면 이번 시간에는 윗면은 오픈형, 아랫면은 조립형으로 제작을 해볼게요. 자, 이제 제작에 앞서서 내가 켜놓은 이 일러스트 창에 단위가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우선 컨트롤 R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눈금자가 열리게 됩니다. 다시 컨트롤 R을 누르게 되면 눈금자가 꺼지게 되고요. 저희는 눈금자를 켜주고 작업을 할 거예요. 자, 눈금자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작업하는 창에 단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픽셀로 선택이 되어 있죠. 근데 저는 밀리미터로 작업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픽셀로 표시가 되어 있는 이 설정을 밀리미터 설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눈금자의 단위가 변한 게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센티미터로 하셔도 되고 밀리미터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밀리미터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밀리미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바로 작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 도구를 선택을 해주시고 캔버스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사각형의 사이즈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여기에 넓이는 80, 높이는 130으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그럼 이렇게 사각형이 생성이 됩니다. 지금은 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입혀져 있는데요. 저희는 도면을 그릴 거기 때문에 선으로 교체를 해줄게요. 여기에 이 커서를 누르면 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작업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육면체로 이제 제작이 되는데 4개의 면이 동일하게 되기 때문에 복사를 할게요. Alt키를 누르면서 사각형을 드래그 해주세요.
자, 이렇게 두 개의 도형이 그려졌죠. 그럼 이 두 개의 도형을 드래그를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Alt를 누르면서 또 드래그 복사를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4개의 면이 그려졌습니다. 벌써 4개의 도면까지 그렸고 접착면을 만들어 줄게요. 한 개의 도형을 선택을 해주시고 Alt를 누르면서 드래그 해주세요. 접착면은 1cm 정도가 적당한 것 같기 때문에 1cm 정도로 조정을 해줄게요. 접착면의 모서리 부분을 약간 줄여주겠습니다. 직접 선택 도구를 선택하셔서 사각형의 모서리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이 부분, 그리고 Shift 키를 누르면서 방향키로 조절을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두 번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아래 부분도 선택을 해주시고 Shift 키를 누르면서 방향키로 조절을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자, 이렇게 제작을 했으면 접착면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윗면을 만들어 줄게요. 윗면은 역시 사각형 도구를 선택을 해주시고 캔버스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사이즈를 입력하는 창이 뜹니다. 넓이는 80, 높이도 80으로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사각형이 만들어졌는데 정확하게 배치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배치가 됐다면 꽂는 부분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둥근 사각형 도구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적당한 사이즈로 제작을 해줍니다. 방향키를 이용해서 곡선의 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이렇게 생성을 해줍니다. 선 도구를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 선 있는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을 잘라낼 거기 때문에 여기에 선을 하나 이렇게 그어주세요. 지금 이렇게 선이 그어졌죠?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선이 그어졌습니다. 이 선과 이 둥근 사각형을 선택을 해주시고 파인더에서 나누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까 이렇게 튀어나와 있던 선이 사라지면서 이 둥근 사각형이 절단됩니다. 이 필요 없는 이 아랫부분을 삭제를 해줄 예정이고 직접 선택 도구를 선택을 하셔서 삭제하고 싶은 사각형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Delete 키를 눌러주세요. Delete 키를 이렇게 두 번 누르게 되면 그 아랫부분이 삭제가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윗부분까지 완성을 했고 이제 아랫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아랫부분이 지금 처음에 제작했던 패키지 도면과 다른 점인데 이 부분도 저를 잘 따라하시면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다시 사각형 도구를 선택을 해주시고 캔버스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사이즈를 입력하는 창이 뜨는데 80, 높이도 80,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역시 정확한 위치로 배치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배치를 하셨다면 한번 볼게요. 여기는 윗면, 여기는 이제 아랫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바닥면까지 그렸으면 이 바닥에 있는 정사각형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이제 점이 생기게 되는데 이 부분에 저희는 가이드선을 그려줄 예정입니다. 가이드선을 어떻게 그리냐면 여기 눈금자에 마우스를 가져가시고 여기서부터 쭉 드래그를 해주시면 이렇게 점선이 생깁니다. 이 점선을 이 사각형의 가운데 부분에 가져가시면 가운데라고 이렇게 글씨가 뜨면서 위치가 선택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늘 색깔의 선이 생기게 되는데 이걸 가이드선이라고 하는데 이 선을 만들어서 제작을 할게요. 다시 한번 세로 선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가운데로 이렇게 중점을 잡아주시고 클릭! 그러면 이렇게 십자가로 이제 가이드선이 생긴 게 보이시죠? 이 가이드선을 기점으로 저희는 작업을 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꼭 그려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바닥면이 조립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바닥면을 정확하게 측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사각형을 선택을 해주시고 이 아래에 이 하얀 색깔 커서를 선택을 해주세요. 절반으로 줄여주세요. 가이드선을 미리 그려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절반으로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직접 선택 도구로 모서리 부분을 선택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Shift 키를 누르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여섯 번을 이동시켜 주세요. 그리고 이 오른쪽 부분도 직접 선택 도구로 선택을 해주시고 Shift 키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세요. 자, 이렇게 사다리꼴 형태가 됐는데 이제 여기에 꽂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도 둥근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만들어 줄 건데요. 자, 이렇게 둥근 사각형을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적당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꽂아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 1cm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이렇게 1cm 정도로 여유를 주시고 이 정도면 적당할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둥근 사각형과 사다리꼴을 선택을 해주시고 가운데 정렬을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정확하게 맞춰줬다면 패스파인더에서 합치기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조립을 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옆에 한 칸을 띄워주시고 이 옆 칸에서 작업을 해볼게요. 사각형 도구를 선택을 해주시고 캔버스를 클릭해주세요. 넓이와 높이를 80, 80으로 기입을 해주세요. 확인, 정확한 위치에 배치시켜주시고 마찬가지로 사각형을 절반으로 줄여주세요. 아까 작업했던 첫 번째 작업물을 가져옵니다.
정확하게 가운데에 위치를 시켜주시고 우리는 이 비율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꽂혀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반대편도 이렇게 튀어나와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또 둥근 사각형으로 제작을 해볼 예정입니다. 둥근 사각형도 마찬가지로 1cm 정도 여유가 나오게 제작을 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핑크 가이드 선이 보이시죠? 여기가 딱 절반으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반대편에도 똑같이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Alt를 누르면서 드래그 해주세요. 자, 이렇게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둥근 사각형과 사각형을 선택을 해주시고 왼쪽 정렬을 한번 해줄게요. 그리고 합치기를 눌러주세요. 오른쪽도 한번 합쳐보겠습니다. 둥근 사각형을 선택을 해주시고 사각형을 선택을 해주세요. 오른쪽 정렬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합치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확한 사이즈로 제작이 되는데 아까 가져왔던 이 첫 번째 그림은 이제 삭제를 해줄게요. 확대를 한번 해서 볼게요. 그러면 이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맞닿아지면서 조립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제 이 옆에 이 모서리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 모서리 부분은 어떻게 만드나요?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사각형 도구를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80에 80 이 부분은 여기에 이제 부착이 되는 부분인데 정확하게 위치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 사각형을 교차시켜 주시고 이 사각형에 지금 세로 중심선이 없기 때문에 세로 중심선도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펜 툴로 이제 이용을 해볼게요. 펜 툴로 여기 교차 영역을 선택을 해주시고 이 부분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중심선 이 부분도 선택을 해주세요. 이 선의 라인을 따라서 아랫부분도 선택을 해주세요. 이렇게 펜 툴로 그대로 형태를 따주시면 됩니다. 한번 컬러를 입혀볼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구별하기 쉽게 한번 컬러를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형태가 되거든요. 요런 형태로 제작을 할 예정이에요. 이 윗부분이 약간 곡선으로 돼야 이제 걸리게 되기 때문에 한번 원형 도구로 곡선을 그려줄게요. 요런 형태로 제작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곡선이 완료되었고 이 두 개의 도형을 선택을 해주시고 합치기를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한 개를 완성하셨다면 이제 완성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한 개의 형태를 완성을 했다면 이 형태를 그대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배치시켜줍니다. 지금은 컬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선으로 바꿔줄게요. 스포이드로 동일한 선으로 교체시켜줍니다.
자, 이제 이 필요 없는 사각형은 삭제를 하고 이제 왼쪽 오른쪽이 똑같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오브젝트를 선택을 해주시고 컨트롤 C, 컨트롤 F로 제자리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반사 도구를 이용해서 중점을 잡아주시고 아랫부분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 두 개의 부분이 여기에 꽂히면서 이제 조립이 완성되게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리고 이 아랫부분이 이제 완성이 됐다면 윗부분도 여기에 이렇게 날개를 달아줄게요. 사각형 도구를 선택을 해주시고 80에 80으로 제작을 해주세요. 그리고 정확하게 가운데 부분에 위치시켜주세요. 아래로 절반 정도 사이즈를 줄여주시고 절반보다 조금 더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지금 30mm 정도 되거든요. 30mm로 줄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닿지 않도록 모서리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고 Shift 키와 방향키를 이용해서 간격을 줄게요. 오브젝트를 선택을 해주시고 컨트롤 C, 컨트롤 F로 제자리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반사 도구를 이용해서 중점을 잡아주시고 아래에 기준점을 잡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가 됩니다. 자, 이렇게 도면을 그려봤습니다. 윗면은 이제 위로 오픈을 하는 오픈형 타입이고 아랫면은 양쪽 날개를 끼워서 조립하는 타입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도면이나 아니면은 패키지 디자인으로 이제 돌아올게요. 그리고 보관할 제품도 한번 실제로 넣어 보셔야 이 패키지 도면으로 이 제품이 보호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포트폴리오로 패키지를 만들어 보고 싶었다, 이제 뭐 도면을 한번 그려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은 이 강의를 한번 보시고 그리시면 더 쉽게 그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도면 그리기를 끝내겠습니다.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 이제 실제로 프린트를 해서 한번 접어도 보시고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지기구조 두 번째 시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